신테프에서 근무하시는 어, 레이첼 틸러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어, 신, 신테프라고 하면 어, 전 세계 수산업의 과학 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기관입니다. 이 기관에서 어, 생물 다양성과 관련된 연구를 하시면서 어, 디지털 전환에 대한 이 고민들을 굉장히 오래 하셨고요. 그 구체적인 예로 이제 유럽판 업 모니터링 디지털 전환에 대한 에브리피시 프로젝트 팀장을 맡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레이첼 틸러 박사님의 어, 강의를 어, 발표를 이제 부탁을 드릴 거고요. 이분의 발표를 통해서 어, 수산 자원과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면서 어업의 지속 가능성을 어, 담보할 수 있는 이런 해법을 한번. 어, 같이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레이철 틸러 박사님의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업은 미래 인구 증가에 따른 식량 안보를 보장함과 동시에 디지털 전환 및 자동 어획량 등록을 통해서 생물 다양성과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를 달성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분야입니다. 저는 유럽에서 가장 큰 연구기관 중 하나인 노르웨이 신데프 오션에서 수석 과학자로 근무하고 있는 레이처 틸러라고 합니다. 저는 노르웨이의 어업 디지털 전환과 우리가 협력하고 있는 EU 프로젝트인 에브리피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본 프로젝트에서 우리는 어업 분야에서 신뢰할 수 있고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도구 중 하나로 자동 어획량 등록을 위한 인공지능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서 어업이 생물다양성 보호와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해결책의 일부가 될수 있도록 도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생물다양성 보호와 지속 가능한 개발의 문제는 2022 2년 몬트리올에서 열린 제 15차 유엔 기후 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쿤밍 몬트리올 글로벌 생물 다양성 프레임워크가 채택된데서도 알수 있듯이 해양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구상 모든 생명체의 80%가 해양에 존재하고 있고요. 해양에는 50만에서 1,000만 종의 해양 생물이 살고 있는데요, 그 자체로 큰 어떤 지식의 격차가 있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태양의 80% 이상은 지도화되지도 않았고요, 관찰되지도 않았고 탐험되지도 않았다는 그런 사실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고요, 데이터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정보가 많이 필요합니다. 2022년 신태프 팀이 이 사진을 찍었는데요, 쿠밍 문츄리올 글로벌 생물다양성 프레임워크를 위한 협상이 있었던 때였습니다. 생물다양성의 보존과 복원 해양 수산 자원과 같은 생물 다양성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청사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합의가 이루어졌었습니다. 2022년 12월 196개국이 채택한 이 글로벌 협약은 2050년까지 자연과 또 조화를 이루며 사는 세상이라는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야심찬 로드맵을 제시하였고요 이를 위해. 어업 등의 천연 자원을 지속 가능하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술과 혁신은 이 협약에 명시된 자연의 위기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는 동시에 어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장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자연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함께하는 팀 플레이어가 되는 것입니다. 유럽에서만 8만 척 이상의 선박과 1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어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이 협약에 명시된 목표와 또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업이 이러한 목표와 또타겟을 준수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고 어, 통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업 어, 관리의 주요 목표는 어족 자원의 장기적, 장기적 이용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는 최상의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쿼터를 어, 설정하고 또 해당 업계가 이러한 쿼터와 어업에서의 운영 관련 기타 규정을 준수하도록 함으로써 달성할 수 있습니다. 좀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2007년 박사 과정 중 북극 바렌치해에서 처음으로 어업 관리 및 모니터링을 경험했던 때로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안경비대 함정 KB 스발바르에서 보낸 일주일간의 저의 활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저는 박사학위를 막 시작했을 때고요. 어, 당시는 어, 이 북극에서의 어업 분쟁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또 해당 지역의 주권자들에 대한 또그 주권자들 사이에서의 의견 차이로 인해서 이 지역의 어업 모니터링에 상당히 많은 어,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노르웨이는 어, 북극해는 노르웨이의 영역이라고 주장을 해왔고요. 그리고 또 지금도 이 노르웨이는 북극해가 노르웨이의 영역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국가들이 항상 이런 주장에 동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당시 2007년 저는 이 해안경비대 검사팀의 일원이 되었어요. 러시아, 스페인 등지에서 온 선박의 승선에서 어획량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일을 맡았었습니다. 노르웨이 규정에 맞게 하고 있는지 감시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업무를 수동으로 할때 얼마나 어려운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온도가 낮은 이런 컨테이너에 들어가서 일일이 이 물고기의 수를 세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파도로 인해서 이 소형 수송선이 닿을 수 있을 만큼 높이 올라가면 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굉장히 이 차가운 컨테이너로 기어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어획 허용량과 또 어획물의 구성에 따라서 배에 실린 물고기의 양을 추정해야 합니다. 조업 구역을 변경해야 하는지 벌금이나 경고를 받아야 하는지 아니면 단속을 위해서 항구로 데려와야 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매우 까다로운 작업이고요. 또 검사를 받는 동안 조업을 중단해야 해서 검사관이나 또는 어선 모두에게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검증 가능한 데이터와 문서를 확보하는 것은 15년에서 20년 전에 제가 어선에 승선했을 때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업계 상황에서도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날 업계는 어획량을 자체적으로 등록하고 또 문서 요구 없이 시스템의 수작업으로 보고하면 되지만 상륙 시점이 되면 통제가 시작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어민들이 최선의 의도를 가지고 일을 수행하지만 의도치 않은 보고 오류로 인해서 데이터 품질이 떨어질 수 있고요. 오류가 10% 이상 발생할 경우 경우에 따라서는 어민들에게 처벌이 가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검사관에게도 많은 업무가 주어집니다. 유럽 해역의 모든 지역에 8만 척이 넘는 어선이 EU 선단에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선박을 모니터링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검사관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유는 일을 보다 효율적으로 만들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해당 분야가 해양에 대해서 보다 정확한 데이터와 지식을 제공하는 데 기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 디지털 전환을 위한 혁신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1년 반쯤 전인 2023년에 저희는 유럽 지역 내 업에서의 어떤 횡량 모니터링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인 EveryPC를 수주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는 과학, 정책, 그리고 산업 및 지역사회 주체 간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예를 들면 카메라 기술, 인공지능, 머신 러닝을 사용해서 이 공장형 트롤 선에서 관광용 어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어업에서의 자동 어획량 보고를 위한 혁신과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이러한 신기술 개발에 기여하고요, 또 유럽 전내 어업에서 어획량 모니터링의 디지털 전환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해당 프로젝트에는 8개국 열일곱 개 파트너, 그리고 기술 개발자와 업 회사, 거버넌스 당국 등 많은 기업과 연구 및 학계를 포함한 여러 기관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역시 대표하고 있는 연구 기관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이 참치업에서 레크리에이션 어업에 이르기까지 다섯 가지 어업 유형에 대해 총 열가 파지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러한 어음 유형의 다양한 수요를 충족하고 다양한 유형의 선박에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발 중인 다양한 기술과 또 테스트 중인 기술에 대한 개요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기술이 지금 현재 준비 수준 어떤 준비 수준에 지금 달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또 어떤 단계에서 마무리하는 것인지 이 목표 인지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다른 센서 시스템을 통해서 또이 포획이 되는 어류에 따라서 어떤 기술이 적용이 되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캐치 스캐너는 컨베이어 벨트의 어획물 분석을 위한 3D 머신 비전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기술들이 있고요. 예를 들면 소팅 테이블에 사용이 되는 것인지 또는 TV 카메라를 활용을 하는 것인지. 그리고 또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류의 어떤 종류, 그리고 또뭐 크기, 이런 것도 자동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TRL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 준비 단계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에서, 9번, 1에서 9 단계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 기술의 성숙도를 평가하는 척도 시스템입니다. 이 척도는 기술이 대규모로 사용되기 전에 이 기술의 준비 수준을 결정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TRL은 1에서 9단계까지 나누어져 있고요. 1단계는 가장 낮은 수준의 준비 단계이고 9단계는 혁신이 상용화되는 최종 단계입니다. 1에서 3단계는 연구 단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에서 3단계에 해당되는 것은 캐치펠러셉트라고 하는 기술입니다. 지금 이 세퍼레이터 시스템을 녹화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예를 들면 이 물고기가 물에서 건져 올려져서 분리되는 그 단계를 녹화하는 기술이고요. 이 일반적인 카메라 시스템을 사용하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 성숙도 자체가 굉장히 낮고요. 지금 이 선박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튜브에서보다 튜브를 통해서 물고기가 관을 통해서 배로 들어오게 되었을 때그 장면을 촬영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RL2라고 하는 것은 기초 연구 및 분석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실현 가능성을 결정하고요, 또 실제 응용 연구를 위한 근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에서는 TRL 4번 정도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실험실 및 소규모에 제한된 테스트에서 검증하고 또 소규모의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캐치 모니터와 캐치 스캐너도 있습니다. 이런 기술은 여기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굉장히 TRL 성숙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TRL 9 같은 경우에는 기술이 필요한 모든 표준을 충족하고요, 소비자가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널리 채택되어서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다른 기술 수준이 있고요, 모든 기술을 상당히 성숙시켜야 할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모든 기술을 상용화해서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집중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는 어류와 갑각류의 전체 3D 이미지를 캡처해서요. 완전히 동일한 3D 모델, 즉 디지털 트윈을 생성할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스캐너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I가 이 사진이 마음에 드는데 같은 사진 100만 장을 더 보여줘라고 말하면 전용 AI가 해당 종을 인식하고요, 또 길이와 무게를 추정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용은 더 적게 들. 면서 이 효율성은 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실시간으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 어획량이 준수해야 하는 규정 내에 들어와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수집된 모든 데이터는 노르웨이 해양연구소가 운영하는 노르웨이 해양데이터센터의 데이터 저장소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신뢰할 수 있는 할당량을 설정을 하고요. 또 기후변화 등으로 인한 변화를 감지하기 위해서 해양 환경을 전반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또이 식탁에 오르는 수산물의 원산지 및 사용된 어획 장비 등에 관심이 있는 소비자들에게도 관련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업 관리의 디지털화는 어민들 그리고 어류 관리자, 소비자 모두에게 이익이 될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가 있는데요. 그중몇 어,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어업 부분에서 AI 도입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출 수 있고요. 또 어업 전반의 작업 환경 개선및 보다 정확한 어획량을 보고할 수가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어업 활동 및 해양 생태계에 기치 못한 변화의 감지, 즉 뭔가 다른 일이 발생하는지를 알아차려서 어업 관리 당국이 보다 효율적인 타기 검사를 수행하고요. 새로운 모니터링. 통제 전략을 개발해서 EU와 전 세계 IUU를 막고 지속 가능한 어업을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다는 지구 표면에 70% 이상을 덮고 있고요. 산소, 의약품, 영양가 있는 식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상업적 레크리에이션 목적의 어업은 유럽인들의 생계에 중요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유럽의 어업은 점점 더 현대화되고 있고요. 새로운 기술 솔루션은 우리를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미래에는 인공지능, 카메라 센서 그리고 아직 발명되지 않은 기술을 기반으로 한이 기술 발전으로 배에 실린 모든 어류의 종류와 크기를 자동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어부들이 보고할 필요도 줄어들게 됩니다. 어획량, 위치, 온도 심지어 개의 성별까지 디지털 방식으로 수집해서 업계 내에서 활발하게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술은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보고를 더 쉽게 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데이터와 더 나은 지식을 제공하고 미래의 소비자를 위해서 지속 가능한 산업을 더 쉽게 유지하고 또 이런 것들을 문서화 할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생선이 어디서 잡혔는지, 언제 잡혔는지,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잡혔는지 궁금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양심 있는 방식으로 어업에 종사하고 또 우리가 관리하는 환경과 자원에 대해 책임을 진다고 자부심을 갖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적은 노력을 통해서 문서화를 더잘 해나갈 수 있을 것이고요. 업의 효율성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 세계에 바이오 다양성 프레임워크를 준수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또 글로벌 생물 다양성 프레임워크에 기여하면서 지속가능한 어업을 과연 영위할 수 있을까요? 어업이 지구의 삼중 위기에 대한 해결책의 일부가 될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업계가 적응을 해야 하고요. 데이터 수집 솔루션의 일부가 되어서 바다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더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다 혁신적이 되어야 하고요. 어선에 더 많은 센서를 탑재하 탑재하고요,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수집 솔루션을 개발해야 합니다. 에브리피 e 와 s 테피 s 는 모두 어업을, 어업 sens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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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그런데 어업 분문과 연구자 관리 및 통제 당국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협력을 통해서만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설계에 따른 준수를 해야지만 최종 사용자와 함께하는 설계야 하고요, 지속 가능한 데이터 수집과 검증 가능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프로젝트 코디네이터로서 우리는 이러한 혁신이 어업 관리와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업계가 동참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업계와 경영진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의 개발에 성공을 해서 미래에 더욱 지속 가능한 업을 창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이 작업 환경이 위험한 것이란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보고에 대한 부담이 증가하게 되면 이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 필요합니다. 업을 완전히 자동화합니다. 어부들을 위해서, 모니터링을 위해서, 통제를 위해서, 생물 다양성을 위해서 말합니다. 혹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요, 저희 링크인 페이지의 QR 코드를 스캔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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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